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밖에 날씨가 좀 우중충합니다. 뭐 좀 올 것 같아요. 뭐 올라오면 팍 와버리든지, 예? 우중충합니다. 오늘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 싶다. 참 희망적이고 참 바람이 아주 괜찮은 이야기입니다. 나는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 싶다. 참 멋있는 얘기 아닙니까? 화모는 11홍이요 달도 차면 기운아니라. 화모는 11홍, 열흘밖에 안 가는데, 아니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 싶다. 이거 짱 좋은 거 아니에요? 시들지 않으려면 적당한 수분과 영양분이 보충돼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겁니다. 적당한 거. 뭐든지 적당해야 돼요. 제가 저쪽 서울에 있을 때 누가 뭐 그 금전수를 제가 잘 키우고 있었는데, 뭐 박카스를 이렇게 뭐 주면은 아주 그냥 영양분이 풍부해서 잘 자란대요. 또 귀가 또 팔랑귀가 돼가지고 거기다 또 제 생각에서 박카스 이거 원액이 이건 독인데 그래도 물로 좀 10개 이게 뭐 어떻게 좀 이게 섞어서 희석해서 줬는데도 불구하고 3일 지나니까 그 금전수에 뭐가 새까만 게 달라붙었어요. 그게 진딧물이에요. 진딧물이 생태계, 지상의 생태계 제일 하등 그거잖아요. 아니? 근데 진딧물이 쫙 낀 거야. 근데 결국 일주일 만에 그냥 싹 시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왜 그런 거고 뿌리를 캐봤어요. 그랬더니 뿌리가 그 담아내기처럼 그렇게 아주 그 뭐 깊은 뿌리가 아니라 얕아요. 거기가 다 썩은 거야. 그러니까 물과 영양분이 적당해야 돼요. 그런데 이게 너무 많은 거야. 너무 과한 거야. 그러면 여기 수분과 적당량이, 이 영양분이 적당해야 된다. 즉 사람으로 치면 이게 간식과 과식이야. 요게 문제야. 적당량으로 아침, 점심, 저녁 먹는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요거 간식과 과식이야. 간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장기가 쉴 시간이 없는 거야. 아니 우리가 아침 먹고 좀 쉬고 점심 먹고 일하고 저녁 먹고 이렇게 휴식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야. 쉴만 하면 또 들어오고 쉴만 하면 또 들어오고. 장기가 아니 지 입만 생각해. 뱃속에 있는 장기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주인이라는 놈이.
계속 처먹는 거야 그냥. 그게 장기는 죽을 노릇이지. 아니 뭐 보수하고 정비하고 찌그러지고 형광등도 깨지면 뭐 형광등 다마를 갈아 껴야 될 거 아니야. 갈아 낄 시간도 없이 계속 일만 시키는 거예요. 그럼 잘못된 거지. 아니 오죽하면 여기 그 김밥집 있잖아. 거기도 보면 뭐 3시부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 해서 카텐 딱 치고서 일 안 하고 휴식하잖아. 아 그럼 내 몸도 그렇게 해줘야지. 그게 간식을 끊어야 돼. 그리고 이거 과식 너무 많이 먹는 거야. 내 장기는 기본적으로 얼마만큼 정량을, 예를 들어서 50 정도 일을 할 수 있어. 50인분만 생산, 조립, 생산, 가공할 수 있는데 거기에 100인분을 갖다 들이부어버려봐. 그게 죽지. 과부하가 걸려서 사고가 난다. 간식도 끊어야 되고 과식도 끊어야 돼. 그러니까 적당하게 식사를 해. 그거 일일 세 끼만 먹으면 돼. 근데 거기다가 뭐 커피 먹어, 뭐 과자 나브레 먹어, 빵 먹어, 과자 먹어, 빵, 떡, 스시, 아이스크림, 콜라, 사이다, 통닭 집어놓으니 속이 난리가 났지. 그렇게 되면 우리 몸속에 미생물 생태계가 깨져버려요. 건강한 사람 같은 경우는 요게 건강한 사람은 여기 요건 예를 들어서 유익균, 요건 유해균, 요게 적당해. 요게 중간이야. 근데 병이 있는 사람, 이 간식을 많이 먹고 과식하는 사람들은 이게 아니고 유익균은 유익균대로, 유해균은 유해균대로, 에? 그냥 지멋대로야. 이게 깨진 거 아니야. 여기가 적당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유익균과 유해균이 깨진 증상들이 우리 몸에 뭐가 나타나고 있어. 그게 다양한 질병이야. 대사장애, 뭐시기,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염증, 심혈관 질환, 또 산성식품 주워 먹어, 위염, 장상피화생. 예를 들어서 장상피화생인 사람들은 거기 장상피화생 그 이 장 위장의 염기 농도가 pH 농도가 1에서 3 정도 되는데 그게 묽어진 거야. 그럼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거야. 염증이 생겼다는 것은 일단 유익균과 유해균이 비율이 깨졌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게 뭐 때문에? 간식을 먹고 과식을 먹어서 그래. 물론 산성식품도 깨진다. 산성식품과 알칼리성이 맞아야 돼. 근데 알칼리성이 pH 농도가 7.35에서 7.45가 돼야 되는데 이것보다 낮은 거야. 그러니까 산성도 쪽으로 기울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양한 병이 생기는 거야. 그럼 세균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사람이 기본 조건이 있어요. 기본 조건.
기본 조건 하나는 정상 체온을 가져야 돼. 두 번째는 정상 체액을 가져야 돼. 세 번째는 간식과 이 과식을 줄이고 정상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이걸 하면 정상 체중을 가져. 요거 체온을 갖는 것도 음식 플러스 운동을 해야 돼. 정상 체액, 음식으로서 이건 뭐야? 이게 소금이야, 소금. 소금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정상 체중, 요것도 역시 음식과 운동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세 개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잖아. 가장 중요한 삶의 기본 조건, 시들지 않으려면, 시드는 것은 다양한 질병이라 했잖아. 이 질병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이 기본 조건 정상 체온, 체액, 체중을 유지해야 돼. 그러려면 음식을 바로 먹지 않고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이 음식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나는 결국 시들어요. 그래서 다양한 질병이 발생한다. 그 얘기입니다. 시들지 않고 싶다라고 얘기만 하면 뭐해. 과식과 간식을 들이다 먹어서 다양한 질병들, 여기 질병이 이건 어느 장기, 어느 조직, 어느 기관이 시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걸 우리는 의학 용어로 전조 증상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걸 갖다가 질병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야 그거 병든 증상이다 라고, 어쨌든 표현은 다르지만 다 똑같아요. 내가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생생하게 살아야 되는데 지금 시들어가고 있다 이게. 그것은 몸이 어딘가 질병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큰 병을 앓으면 팍 늙어가는 게 그거예요. 팍 시들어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이런 거를 너무 우습게 생각하고 있어. 나는 지금 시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질병이 있다는 것은. 그런데 내가 이렇게 시들어가고 있는 걸, 이걸 알려주는 또 하나의 장치가 있어요. 그게 혀입니다. 미뢰세포라고 이 맛을 감지하는 세포가 있어. 이것이 우리 몸에서 뭐가 필요한지 뭐가 어떤지라고를 식별하는 게, 여기서 물, 수분이 필요하면 갈증을 느껴. 에이? 또 하나, 영양분이, 영양소가 어떤 영양소가 부족하면 어떤 맛의 음식을 먹으라라고 해요. 왜? 맛이 우리 몸의 오장육부와 신, 쓴, 단, 매, 맵고 짧고 떫은 이런 6가지 맛과 오장육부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걸 이 혓바닥이 알아서 쫙 고민하고 있어요. 야, 신맛의 음식을 좀 먹어라. 야, 짭짤하게 먹어라. 왜? 신맛의 음식이 가지는 영양소, 예를 들어서 갑상선의 문제, 요거는 셀레늄이 필요하다. 그러면 야, 보리밥 좀 먹자. 야, 보리밥 어디 하는데 한번 찾아봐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뇌에서 이 혓바닥이 이거 감지를 해서 뇌한테 신고를 해요. 그럼 여기 보고를 받고 이 자율신경이, 야, 요번에는 그 갑상선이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으니까 이거 어디 보리밥 하는 데 좀 한번 찾아봐라. 아니면 밀가루 하는 데 중에 <clears throat> 뭔가 좀 맛있는 칼국수 같은 거 있는데 한번 찾아봐라 라고 지시를 해요. 그러면 이 칼국수를 딱 먹거나 보리밥을 딱 먹으면 맛이 쫙 좋습니다. 왜? 내 몸이 요구하는 것을 식별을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야, 요거 좀 너무 심심하다 라고 하면 내 몸속에 있는 pH 농도 7.35, 7.45가 지금 산성도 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다라고 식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미뢰세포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려면 이게 자연식을 40일 정도 먹어야 정상적으로 가동돼요. 근데 이 미뢰세포가 이게 기능이 떨어지는 거야. 뭐가? 간식, 과식, 산성식품, 인조식품을 많이 먹으면 이 미뢰세포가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 이게 전부 다 굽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 굽어 있으면 맛 식별을 못해요. 그런데 우리 황색인은 기본적으로 이 비위장이 약해서 이게 단맛 위주로 식별을 합니다. 그래서 단맛을 먹어요. 그런데 다음에 보니까 야, 단맛이 좀 미심미심해, 좀 더 세게, 점점 강력한 맛을 요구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 몸은 완전히 망가집니다. 왜? 단맛이 산성식품이기 때문에 지금 7.35 겨우 유지하고 있는데 이게 이쪽으로 쭉 가요. 이 산성식품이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면 우리 몸속에 100% 어김없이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생겼다는 것은 우리 몸의 모든 조직, 기관, 장기들이 pH 농도가 정상을 <clears throat> 벗어났다. 정상을 벗어나면 다양한 염증이 생기면서 다양한 질병이 생겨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다양한 지금 질병들 얼마만큼 약 240여 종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바로 이 혓바닥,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야. 인조 단맛을 먹으면 이 혓바닥의 미뢰세포가 전부 다 굽어집니다. 이게 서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자연식으로 얼마만큼 적당하게 먹어라. 아시겠어요? 적당하게. 적당하게. 그게 뭐냐? 내 체질을 고려하고 건강 정도, 즉 이 증상이 나타나는 것에 맞게입니다. 이게 적당하게야. 아시겠어요? 이게 적당하게 먹는 거야. 과식하지 않고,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내 몸이 요구하는 만큼의 적당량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이 깨졌어요. 왜? 이렇게 간식과 과식, 그 다음에 인조식품, 산성식품을 먹다 보면 우리 몸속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생물 생태계, 마이크로바이옴이 깨져버려요. 요게 적당량이 있어야 되는데 유해균은 유해균대로, 유해균은 유해균대로 이렇게 깨져버리면 모든 게 다 깨져버려요. 미생물의 균형이 깨져버려요. 그러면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몇 개? 240여 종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 싶다. 적당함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 적당함에 익숙하게 되는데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거, 그게 생식이에요. 생식과 생채식입니다. 생식은 주식으로 쓸 수 있고 생채식은 부식과 후식으로 쓸 수 있어요. 이 중에 가장 이 주식으로서 가장 좋은 거, 그게 오행생식이에요. 배합 비율을 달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배합 비율을 달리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 우리 몸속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 이런 미생물의 조화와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유일한 음식이 현재는 오행생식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걸 통해서 미생물의 조화 균형을 맞추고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자. 그것이 적당해야만 된다는 거야. 그것을 적당함에 익숙하려면 오행생식으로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맞춰 먹자. 자연식을. 왜? 미뢰세포의 중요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분도 적당하게. 왜? 적당한 영양소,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풍부한 식이섬유를 통해서 왜? 여기 미생물의 조화 균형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가공식과 인조식, 여기에 있는 간식과 과식을 끊어야 됩니다. 줄이는 게 아니고, 아시겠어요? 그래서 음식, 오행생식, 수분도 조절되고 이 운동도 적당한 것이 가장 바람직한 거다. 그래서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 싶으면 적당함에 익숙해야 된다. 음식, 호흡, 운동, 자연환경, 마음. 오늘은 그중에 음식, 수분, 운동에 관한 이야기 일신후일신 통해서 적당함에 익숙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것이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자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고 또 가장 좋은, 가장 효과적인 비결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시들지 않는 꽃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